엄청 엄청 기다리셨던 이지베이션 신제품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그 이지베이션에서 판매하고 있는 신제품 타우루스 뉴 클래식이라는 제품이고요. 60V 제품이고 앞에 1500W, 뒤에 1500W, 최대 출력 3000W가 나오는 전동 킥보드입니다. 뭐 가격대는 139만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고요. 배터리는 26A를 놓고 있습니다. 자, 60V에 26A 정도면요, 지금 스펙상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한 80km 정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25km 정속 주행을 했을 때는 80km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친구를 타봤을 때 딱 느껴지는 게, 와, 출력이 미쳤습니다. <laughs> 슈퍼살롱과 타우러스 GT 그 출발 토크를 좀 묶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거 진짜 3000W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출력이 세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지베이션 회사에서 제작 지원, 제작비를 받고 리뷰를 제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될 거고, 뭐 제가 돈 받는다고 해가지고 <laughs> 뭐 이 회사 제품 좋게 말하고 뭐 그런 거는 절대 못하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 오늘도 저의 정직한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스로틀 보시면요, 뭐 타우러스 슈퍼살롱이라든지 이지베이션 제품에 들어가는 그 계기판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순정으로 키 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대는 이렇게 폴딩이 되는 핸들대를 넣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가 딱 빠지면은 이렇게 접히는 방식입니다. 근데 저는 좀 이러한 방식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왜냐하면 이게 잔진동에 잘 풀려가지고 나중에 달리다가 탁 폴딩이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팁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폴딩을 잘 안 하신다 하시면 여기 전기 테이프를 좀 많이 감아주세요. 그러면 얘가 풀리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이렇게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타우러스 슈퍼살롱에 들어간 미친 부엉이 라이트입니다. <laughs> 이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국민 라이트라고 불리고 정말 강합니다. 정말 강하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라이트 튜닝 필요 없습니다. 방향 지시 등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는 낮에는 잘 안 보일 거예요. <laughs> 방향 지시 등 튜닝은 좀 필요하실 것 같고, 그리고 크락션.
이거 크락션이 좀 뭔가 뭐 저출력 제품보다는 강한 것 같긴 하거든요. 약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전동 스쿠터 인증이기 때문에 이 공도를 달리면서 주행을 해야 되는데 크락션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앞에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요, 앞뒤 이렇게 두 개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기계식이 아닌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앞뒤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모드, 듀얼 모드, 그리고 25km limit 걸고 limit 푸는 버튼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핸들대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핸들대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키와 취향에 맞게 이렇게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 폴딩부는 보면은 뭐 3000W 제품에 이 정도면은 저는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 발판이 굉장히 넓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순정으로 들어간 이 윌리 바가 <laughs> 이거 <laughs> 굉장히 넓고 묵직하고 좀 뭔가 이 상남자 마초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런 윌리 바를 넣어놨습니다. 이 친구는 듀얼 충전을 지원하네요. 일반 충전기 한 개를 물렸을 때는 대략 한 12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 일반 충전기 두 개를 여기 같이 꽂아서 충전했을 때는 대략 한 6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를 보면요, 가장 장점이다 하는 것들은 이 앞에 다 모여 있습니다. <laughs> 이거 보시면요, 큰 서스를 넣으면서 보강이 한번 들어간 모습이고, 그 밑에 한 번 더 잡아주는 이러한 모습, 또 이런 보강이 들어가고 그 밑에 한 번 더 잡아주면서 이거는 그냥 앞으로 때려박아도 앞으로는 절대 안 부러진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는 듯한 예시예요. <laughs> 이렇게 옆에서 봐도 와, 이거를 때려 박아가지고 부셔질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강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서스의 방식은 적립식 서스펜션인데요. 굉장히 앞에서 오는 충격, 턱 같은 거 만났을 때 축축축축 바로 완화시켜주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 보면요, 뭐 스프링 서스가 아닌 이렇게 긴 서스를 넣어두면요, 이 승차감은 어쩔 수 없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이거를 넣었는데 승차감이 안 좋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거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11인치 광폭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똑같이 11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서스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리어 서스 방식으로 해서 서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에 조금 더 긴 걸 넣어버린다고 하면은 너무 꿀렁꿀렁거리는 승차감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딱딱한 서스를 두 개 넣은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스펙은 딱딱딱 이렇고요. 오늘 제가 이 친구 한번 타보면서 가성비가 좋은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느 포지션에 맞춰 가지고 제품을 개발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 출력감은요 <laughs> 저한테 굉장히 잘 맞습니다. 천천히 밀어주면서 이 승차감 좋게 속도를 착착착 붙여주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성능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역시 적립식 서스펜션이 앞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 승차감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고속에서의 받아주는 턱 같은 것들, 그런 것들 굉장히 잘 받아주고, 와, 이거 씨 <laughs> 3000와트인데 이 타이어가 슬립 날 정도로 출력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최대 속도가 몇 킬로 나오는 거야? 일단은 지금 최고 속도를 뽑고 있는데 와블이 없어요. 대략 한 65km 정도 나갈 것 같은데, 와, 이거 안정적이게 <laughs> 와, 이거 브레이크 잡을 때도 이 적립식 서스펜션이 수축하면서 어느 정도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잘 나가요, 이거. 오, 미쳤어, 미쳤어. <laughs> 가다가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는 포트홀 같은 턱 같은 거 만났을 때 이 적립식 서스가 다 흡수해버립니다. 다 흡수하면서 뭔가 묵직묵직하고 좀 말랑말랑하게 좀 더 당겨도 돼 이런 듯한 느낌 <laughs> 그런 느낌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직선 코스를 이렇게 타봤을 때는 그러한 느낌인데 코너링을 탈 때는 어떤 맛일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11인치 광폭 타이어이기 때문에 코너링 뭐 웬만하게 들어가도 <laughs> 불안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들 것 같긴 한데 이건 타봐야 알겠습니다. 너무 기대되는 딱 그런 제품입니다. 일단 이 등판력 테스트는요, 이 도선사를 올랐다는 거는 웬만한 언덕 다 올라간다는 뜻이고 <laughs> 한번 도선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야, 이 출력감, 출력감, <laughs> 나의 가슴을 떨리게 하는 이 출력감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땅이 살짝 젖어 있으니까 많은 속도, 최고 속도를 뽑을 수는 없지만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야, 이거 3000W 맞아? <laughs> 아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지베이션 이거 뻥쳤습니다. 이거 뻥스펙이에요. 이 정도 출력이 나오려면은 진짜 한 4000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너무 겸손하게 스펙을 쓴 건지 아니면은 <laughs> 이 모터의 정격 출력을 몰라서 그냥 3000W 정도로 맞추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여기도 그냥 올라가네. 여기에서 30km 정도 속도로 올라가고 코너링 한번 타보자. 와, <laughs> 야, 이 코너링 탈 때 역시 11인치 타이어는 이야, 굉장히 재밌습니다. 야, 와, 이 굉장히 세요, 출력이. 여기로 올라가는 거면은 일단은 3000W 아닙니다. 3000W는 절대 아닙니다. 이 정도 출력을 보여준다는 거는 그냥 미친 겁니다, 미친 거. 자, 저기 장애물. 와, 미쳤다. 와, 승차감 미쳤다, 이거. 이게 몇 킬로로 올라간 거야? 40킬로? <laughs> 와, 야, <laughs> 3000W급으로 도선사로 오르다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지금 노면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가. 근데 <laughs> 이거 그냥 가고 있어요. 뭐 아무 신경을 쓰고 있지 않아. 그냥 살짝 파져 있는 거 그냥 지나가도 되고. <laughs> 이게 적립식 서스의 힘이 아닐까. 방지턱도 그냥 넘어볼까? 그냥 넘어. <laughs> 야, 여기가 이제 3400W급도 한 25km 나오는 곳인데 얘는 30km로 치고 올라갑니다. 이게 컨트가 아주 큰 게 들어갔나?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야, 도선사로 올라버렸네요. 와, 씨. 와, 진짜 이건 머슬이다, 머슬. 와. 와. 지금 제가 얘를 쭉쭉쭉 타보니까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 좀 스피드형 모터인 것 같거든요. 스피드형 모터 같은 경우가 이 최고 속도는 굉장히 끝까지 밀어주는 경향이 있는데 출발 토크가 굉장히 약합니다. 반면에 이제 토크형 모터 같은 경우는 출발 토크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강할 뿐이지 최고 속도는 높게 뽑아내지는 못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출발 토크도 좋으면서 최고 속도도 3000W급 이상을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지? <laughs> 3000W의 모터로 이 정도 출력을 낼 수 있다는 거는 이 이론상으로 말이 안 되고, 잠시만, 이 최고 속도가 몇 킬로 나온 거야? 제가 딱 체감으로 느꼈을 때 한 65km 정도 나왔거든요. 맞네. 최고 속도가 63.9가 나왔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절대 3000W가 이 정도 속도를 낼 수 없고 이 정도의 출발 토크를 낼 수 없습니다. 자, 이제는 내려가 보면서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자브레이크가 잡혀 있는데요, 굉장히 많이 밀려요. 전자브레이크는 강한 편이 아니다. 그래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굉장히 잘 잡히는 편입니다. 자, 코너링 탈 때 좀 살짝 많이 누워 볼게요. 와, 이거 코너링 탈 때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11인치 이거 코너링을 탈 때 이 불안불안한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앞에 장애물 그냥 적립식으로 그냥 가보십시다. <laughs> 이지베이션에서 판매하고 있는 타우러스 클래식 같은 경우, 구 클래식 같은 경우는요, 이 뭔가 자동차로 따지면은 뭐 정말 대중적이다, 아반떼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탈 수 있고 누구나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너무 비싼 가격대도 아니고요, 또 너무 싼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적정하게 이 정도 가격에 그 제품 구매하면은 다들 만족하더라 해서 굉장히 많이 팔리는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지베이션에서 그 구 클래식 바디에 인치업 플러스 출력 그리고 배터리 이런 것들을 다 넣어버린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괜찮습니다. 이 밸런스적으로 이 휠베이스도 굉장히 길어가지고요, 뭔가 안정감을 주고 적립식 서스펜션, 웬만한 충격 다 완화해 주면서 무난하게 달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듀얼 충전 당연히 지원하고요. 배터리도 26A 정도면은 진짜 적정합니다. 이걸 또 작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정도 가격 선에서 26A 정도를 넣었다는 거는 다른 회사는 뭐 한 21A 넣었잖아. 우리 그냥 5A 더 넣어. 사실 뭐 일반인들이 26A 배터리를 다 쓰려면은 대략 한 두세 시간 타셔야 될 거예요. 자, 달려볼게요. 와, 이 고속에서의 이 안정감. <laughs> 어디서나 나오지 않는 이 고속에서의 안정감 굉장히 좋습니다. 와, 이거 승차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거 턱 같은 거 그냥 밟아도 <laughs> 그냥 극복해버립니다. 맨홀 그냥 밟어. <laughs> 전동 킥보드들이 진짜 무서워하는 게 이런 맨홀이거든요. 근데 얘는 계속 밟고 싶어. 나 서스 좋으니까 이러면서 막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어. 딱 그 정도입니다. <laughs> 자, 이제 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대는요, 60V에 26A 139만원의 가격대로 출시를 했고요. 이 제품은 11인치 타이어를 장착하고 최대 출력 3000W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3000W급 이상인 것 같고요. 일단은 장점은 그거인 것 같아요. 이 정말 139만원, 140만원대에 정말 좋은 승차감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친구 말고는 선택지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승차감이 좋아요. 그리고 140만원에 어느 정도 속도, 출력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laughs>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laughs> 굉장히 그 턱 같은 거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솔직히 <laughs> 가성비로 추천해드리면 욕먹지 않을 정도인 것 같아요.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단점이라고는 이거.